안녕하세요. 부산 광안리에 있는 돈가스집인 톤쇼우에 다녀왔습니다. 여기가 웨이팅이 상당한 편인데요. 처음에는 이렇게까지 기다려서 먹어야 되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리 맛있어도 너무 기다리는 건 좀 힘들잖아요. 다행히 요즘에는 줄을 서서 기다리는 건 아니고 캐치테이블이라는 앱으로 원격 줄서기를 하면 됩니다. 오전 10시에 땡 하면 들어가서 예약을 하면 되는 거예요. 몇 번 해보니까 웨이팅 등록을 해놓고 대기번호에 따라서 일정을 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 10시에 바로 시도해도 웨이팅이 끝나 있는 경우도 있고요. 앞번호로 배정될 때도 있습니다. 영업시간은 11시에 오픈이고요. 저는 운이 좋게 오늘은 11시 40분 정도에 먹었어요. 점심시간에 들어와서 먹어본 건 처음이네요. 예약이 이런 형태가 되니까 음식점 앞에 가서 길게 기다리지 않아도 되는 거는 좋더라고요. 근데 다른데 너무 오래 있다가 번호가 넘어가면 곤란하니까 어느 정도는 미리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웨이팅이 너무 힘드신 분은 비슷한 스타일의 지즈가 있는데요. 본점은 전포동인데 남천동에 새로 생겨서 저도 얼마 전에 가봤습니다. 거기도 맛있어요. 웨이팅 죽어도 못 하시겠다는 분들은 지즈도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스타일이 달라서 다 가보는 것도 재밌어요. 오늘 방문한 곳은 톤쇼우 광안점입니다. 광안리 해수욕장이랑도 가까워요. 데이트 오신 분들은 식사 전이나 후에 선택지가 많아서 좋을 것 같습니다. 톤쇼우 지점은 총 5개고요. 광안점, 부산대점, 남포점, 대구점, 그리고 이번에 싱가폴까지 생겼습니다. 타 지점들이 웨이팅은 조금 더 수월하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남포동점에서만 판매하는 쿠로카츠가 굉장히 맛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도 여행 오신 분들 입장에서는 광안리 쪽이 접근성이 좀 더 좋을 것 같네요. 톤쇼우는 맛있는 걸로 워낙 유명해서 저도 첫 방문 때는 8시간을 기다렸는데요. 기다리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도 후회 없을 정도로 맛있어서 한 번씩 방문하게 되는 곳입니다. 그래서 부산의 지인들이 방문하면 꼭 추천하는 가게 중에 하나예요. 이제 톤쇼우에 도착했습니다. 차를 가지고 오시면 주차는 바로 옆에 밀락시랜드 주차장에 주차하시면 됩니다. 매장에 들어가면 테이블이 기역자로 돼 있고 맨 뒤쪽에 앉아서 대기하는 공간이 있습니다. 연락이 오면 들어가면 되는데요. 들어가면 바로 앉을 수 있는 게 아니고 저 뒤쪽에 앉아 있다가 자리가 나서 번호를 부르면 테이블로 가는 시스템이에요. 자리에 앉으면 직원분들이 돈가스를 직접 만드시는 것도 볼 수가 있는데요. 분업화가 잘 돼 있어서 보는 재미도 있습니다. 메뉴판입니다. 버크셔케이, 프리미엄, 사이드가 있는데요. 저는 프리미엄에서 히레카츠 하나랑 버크셔케이에서 특로스 카츠 하나, 새우튀김 한 개랑 카레를 주문했습니다. 특로스 같은 경우에는 한정 메뉴라서 앞번호가 나와야 먹을 수 있습니다. 버크셔케이 특로스는 60개 한정인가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오늘 운이 좋았습니다. 특로스는 여기처럼 한정으로 판매하는 곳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공급이 한정적이라 그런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스프를 내주십니다. 날이 더워서 그런지 차가운 옥수수 스프예요. 옥수수 단맛도 잘 나고 시원해서 처음 시작하기에 좋았어요. 계절에 따라 스프가 바뀌는 것 같아요. 저번 방문에는 따뜻한 양송이 스프가 나왔었어요. 얘네들은 찍어 먹으면 좋은 소금이랑 와사비 그리고 소스들이에요. 소스가 여러 가지면 다양하게 찍어 먹을 수 있으니까 괜찮죠. 말돈 소금부터 담아주고요. 얘는 레몬 코쇼, 다음은 와사비입니다. 아무래도 기름기가 많은 돈가스에는 와사비를 함께 먹으면 느끼함을 좀 잡아줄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소금을 제일 좋아해요. 새우튀김이 먼저 나왔습니다. 돈가스집에서는 항상 사이드로 새우튀김은 주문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다음은 카레. 톤쇼우 카레는 또 별미라서 주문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나중에 돈가스 찍어 먹어도 맛있어요. 히레카츠가 나왔습니다. 네 덩이를 잘라서 8개가 나와요. 이거는 버크셔 K 특로스. 요즘 돈가스집에서 이렇게 가브리살이 붙어있는 등심을 특로스라고 해서 판매하는 경우가 좀 있는데요. 위쪽인 가브리살은 쫄깃하고 탄력이 있어서 지방하고 함께 먹으면 담백하고요. 아래쪽인 등심은 부드러우면서 씹는 맛이 있어요. 따로따로 베어서도 드셔보시고요. 입 크기가 허락한다면 한 입에도 다 드셔보세요. 지방만 드시면 많이 느끼할 수 있습니다. 이거 맛있어요. 한 입 먹어보면 숯불향이 나는데요. 메뉴판에 이렇게 숯불 표시가 나 있는 메뉴들은 숯불에 한번 훈연을 해서 돈가스에서 훈연향이 납니다. 제가 가본 곳들 중에서 돈가스를 훈연하는 곳은 여기밖에 없는 것 같아요. 보통 이런 돈가스가 튀기자마자 바로 나오진 않는데요. 바로 나오기에는 너무 뜨겁고 기름도 덜 빠져 있고 그래서 보통은 잠깐 놔두면서 기름도 빼고 내부도 약간 더 익히고 그런 레스팅을 하는데, 여기는 그 레스팅 타이밍에 숯불에 잠깐 올려둬서 향을 입히더라고요. 제가 주문한 게 특로스 부위라서 지방이 약간 더 있는 부위인데요. 그래서 먹다가 살짝 더 느끼해질 수가 있는데 어느 정도는 숯불향이 그 느끼함을 잡아주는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특로스 같은 부위는 느끼한 거를 좀 싫어하시면 생각을 한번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저도 원래는 등심에 지방이 느끼하고 또 냄새나는 집들도 제법 많아서 항상 안심만 먹었는데요. 톤쇼우에 와서 등심가스의 맛을 알아버렸어요. 그래서 이젠 좋아합니다. 톤쇼우는 안심과 등심을 모두 먹고 싶어서 항상 동행인을 데리고 오는데요. 일행한테 특로스를 주고 안심을 받았습니다. 안심도 맛있었어요. 안심 같은 경우에는 좀 더 고기가 부드럽고 담백한데요. 개인적으로는 안심도 좋아하지만 톤쇼우는 등심 쪽이 좀 더 메리트가 있어 보이긴 합니다. 얘는 김치입니다. 보통 이런 스타일 돈가스집에는 김치가 없는데 이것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돈가스집에서는 김치보다는 양배추를 더 선호하는 편이라서 김치를 따로 건드리진 않았습니다. 돈가스가 이렇게 먹다 보면 점점 느끼해지는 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은데 좀 질릴만 할 때쯤 이렇게 카레에 찍어 먹으면 또 괜찮아집니다. 처음부터 저렇게 먹으면 고기의 온전한 맛을 잘 못 느끼니까 후반부에 찍어 먹는 게 좋아요. 그리고 아까 메뉴에 카츠산도랑 에비산도가 있었는데요. 다들 나가실 때 하나씩 포장해서 가져가시더라고요. 물론 식사 중에 주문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톤쇼우는 진짜 언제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 무조건 또 올 것 같습니다. 먹고 싶은 마음이 기다리기 싫은 마음을 이기는 날 오게 되는 것 같아요. 숯불향도 좋았고요. 첫 방문 때는 일반 등심을 먹었었는데요. 그때도 분명히 맛있었는데 특로스를 성공한 이후로는 특로스가 없으면 안심만 먹게 되더라고요. 뭐든지 역체감이 더 큰 것 같습니다. 버크셔 K 특로스는 진짜 맛있습니다. 육질이나 맛도 좋았고요. 튀긴 상태도 좋았고 좋은 고기로 잘 튀긴 돈가스였어요. 보고 있으니까 또 먹고 싶네요. 톤쇼우는 한 번씩 오래 기다리더라도 꼭 가고 싶은 곳이에요. 이렇게 약간 핑크빛 나는 돈가스를 좋아하신다면 추천입니다.
다 맛있었는데요. 특히 버크셔 K 특로스는 차이가 크니까 성공하실 때까지 방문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특로스가 없어도 충분히 맛있는 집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나 구독해주시면 조금 더 아주 많이 감사드리겠습니다. 알림도 부탁드려요.